네, 윗장을 물려놓은 지 거의 만 하루가 돼갑니다. 근데 하루 정도 물려놨던 저 아랫장이요, 다시 원래대로 살짝 휘어, 휘어졌습니다. 저 마킹 반대편으로 휘었던, 마킹 반대편으로 바이스를 물려서 역으로 휘었었는데 지금은 다시 오른쪽으로 휘었죠. 그죠? 아랫장이. 그죠? 하루 만에. 역시 하루 물려 가지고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일주일, 이 주 확 물려놓고 싶은데 궁금해서 계속 풀으니까 이제 저 아랫장은 다시 이틀을 물려놓고 어떻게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. 요 윗장은 풀어봐서 어느 정도 펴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가 원했던 방향은 이쪽으로 휘어야 되는데 역시 또 바이스를 푸니까 다시 돌아가네요. 풀자마자 다시 약간 휘어놨던 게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. 이쪽, 이쪽 부분이 약간 오른쪽으로 휘죠, 그죠? 조금 살짝 왼쪽으로 휘어줘야 되는데 별 하루 정도 물려놓는 거는 글로는 별 효과가 없습니다. 일단 활을 올려서 한번 보겠습니다. 휘어, 휘어보려 했던 윗장은 별로 뭐 큰 효과 없고요. 하루 정도로는. 아랫장은 다시 이쪽으로 많이 휘어지고 있습니다. 아랫장 보시면 오른쪽으로 많이 휘었죠, 그죠? 오금부터 이렇게 딱 휘었, 휜 모습입니다. 이쪽 부분을 바이스로 밀어 가지고 다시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윗장은 역시나 살짝 뭔가 부족합니다. 윗장도. 요렇게 요렇게 시위 쪽에서 봤을 때 위쪽 저 고자 끝이 한 이, 삼 밀리미터 정도 보여줘야 되는데, 조금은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. 왼쪽이 보일랑말랑 하죠. 그죠? 실제로는 한 요 정도, 요 정도 시위 쪽에서 봤을 때 한 요 정도 보여주면 괜찮습니다. 요 정도. 이건 너무 많이 보이는 거고요. 이건 아예 안 보이는 거고, 요 정도 보여줘야 좋은데 지금 아예 안 보입니다. 뭐 불 보여 가지고 고자를, 고자목을 잡아서 목소 부분을 휘어주면 되긴 되지만 저는 좀 그렇게 안 해도 좀 보이는 정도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약간 옛날 S자 모양으로 틀어진 모습 비슷하죠, 그죠? 요, 여기서 보면 요만큼만 보면 아주 아주 좋은 모양인데 괜찮은데 이쪽으로 보면 좀 그렇습니다. 윗장보다는 아랫장을 먼저 잡아보고 다시, 다시 윗장을 조금 더 휘는 방법을 써야겠습니다. 하루는 실패했고 이틀, 이틀간 아랫장을 바이스에 물려놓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아랫장을 다시 바이스에 물렸습니다. 이틀 정도 지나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